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자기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소변을 하루에 몇 번 보시나요? 혹시 소변 색깔이 너무 진하거나 거품이 많이 생기진 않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나 발이 붓는 경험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이 모든 게 바로 여러분의 콩팥, 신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하루에 무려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는 놀라운 장기죠. 그런데 이 신장이 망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합니다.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씩 기계에 연결되어 피를 걸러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을요. 바로 우리 주변의 흔한 음식들로 말이죠. 오늘은 동의보감과 현대과학이 모두 인정한 신장 건강에 탁월한 한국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신장은 10년은 젊어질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검은콩 서리태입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우리말로 신장을 콩팥이라고 부를까요? 그리고 왜 콩 중에서도 검은콩이 특별할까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거죠. 한의학에서는 오행 이론에 따라 검은색 식품이 신장을 보한다고 여겼습니다. 검은콩, 검은깨, 흑미. 이런 검은 음식들이 모두 콩팥 건강에 좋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현대 과학이 증명했거든요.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이 뭐냐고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우리 신장은 매일 수많은 독소를 걸러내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유해산소가 신장 세포를 공격하는데 안토시아닌이 이걸 막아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장의 염증을 줄여주고 신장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검은 콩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신장 기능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더 놀라운 건 단백질 함량입니다. 검은 콩은 다른 콩류보다 단백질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단백질이 신장에 안 좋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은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은 다릅니다. 검은콩의 식물성 단백질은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 줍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검은 콩밥입니다. 백미와 검은 콩을 3대1 정도로 섞어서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하루 한 끼만 검은 콩밥으로 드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검은 콩 두유를 추천합니다. 검은 콩을 불려서 믹서에 갈아 마시면 되는데 꿀이나 대추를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집니다. 또 하나 검은 콩 조림도 좋습니다. 명절에만 먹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 번 만들어서 반찬으로 드세요. 간장과 설탕을 적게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약 25g 정도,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검은 콩, 이제 콩팥을 위해 꼭 드셔야 하는 이유 아시겠죠? 두 번째 음식은 팥입니다. 여러분, 동지에 왜 팥죽을 먹을까요? 그냥 빨간색이 예뻐서? 액운을 쫓기 위해서? 물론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겨울철 우리 몸의 수분 대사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팥은 동의보감에서도 극찬한 식재료입니다. 팥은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부종을 없앤다고 기록되어 있죠. 현대의학에서도 이를 증명했습니다. 팥은 심장과 소장에 작용하면서 인체의 수분 대사 기능을 향상시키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 쌓인 불필요한 물을 빼내는 천연 이뇨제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뇨제라고 하면 신장에 무리를 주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팥은 다릅니다. 팥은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소변량을 늘려줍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를 보면 팥 추출물이 항산화 활성이 뛰어나고 지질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건 신장 장애를 일으키는 독소를 포함하지 않아 안전성이 우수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요로결석이 있으신 분들 주목하세요. 팥은 소변량을 늘려서 작은 결석을 자연스럽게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론 큰 결석은 병원 치료가 필요하지만 예방 차원에서 팥을 드시는 건 정말 좋습니다. 또한 팥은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데 고혈압은 신장 건강의 최대 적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의 미세혈관이 손상되거든요. 팥을 먹으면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전통적인 방법은 역시 팥죽입니다.
겨울에만 먹지 마시고 한 달에 한두 번은 드세요. 팥을 푹 삶아서 으깨고 찹쌀로 새알심을 만들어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입니다. 팥밥도 좋습니다. 쌀과 팥을 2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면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팥을 삶은 물을 따로 모아두세요. 이 팥물을 하루에 한두 컵씩 마시면 됩니다. 단 설탕은 넣지 마세요. 설탕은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팥의 칼륨 함량을 조심해야 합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만성 신부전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건강한 분들이라면 팥으로 신장을 지키세요. 세 번째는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여러분, 옥수수 드실 때 수염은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 버리시죠. 그런데 이게 바로 보물을 버리는 겁니다. 한의학에서 옥수수 수염은 옥미수라고 불리며 귀한 약재로 취급받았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없지만 전통 한의서에서는 이뇨와 해열에 탁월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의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바로 부작용 없는 천연 이뇨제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병원에서 처방받는 이뇨제는 효과는 빠르지만 장기간 복용하면 전해질 불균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옥수수 수염은 다릅니다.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소변을 잘 나오게 해줍니다. 특히 부종이 있으신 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는 분들은 옥수수 수염차를 꼭 드셔보세요. 몸에 불필요하게 쌓인 수분을 빼내는 데 탁월합니다. 또한 옥수수 수염은 열을 내리는 성질이 있습니다. 신장에 염증이 있을 때, 방광염이 있을 때 특히 좋습니다. 실제로 민간에서는 방광염 초기에 옥수수 수염차를 진하게 끓여 마시는 게 전통적인 치료법이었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옥수수 수염 추출물이 항염증 효과가 있고 신장 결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왜 생기는지 아시나요? 소변에 칼슘이나 요산 같은 물질이 과포화되면 결정이 생깁니다. 이게 점점 커지면 돌처럼 단단해지는 거죠. 옥수수 수염차는 소변량을 늘려서 이런 물질들이 결정을 만들기 전에 배출시켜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만들어 드시면 될까요? 여름에 옥수수를 드실 때 수염을 모아두세요. 깨끗이 씻어서 그늘에 말립니다. 완전히 마르면 밀폐용기에 보관하세요.
차를 끓일 때는 말린 옥수수 수염 한 줌을 물 1리터에 넣고 15분 정도 끓입니다. 은은한 노란색이 우러나오고 고소한 향이 나면 완성입니다. 시중에 파는 옥수수 수염차 티백도 괜찮지만 직접 말린 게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하루 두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니 주의하세요. 특히 밤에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오후 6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옥수수 수염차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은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 중 하나인데 옥수수 수염차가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는 거죠. 버리던 옥수수 수염 이제 보물처럼 모으세요. 네 번째 음식은 마, 한자로는 산약입니다. 산에서 나는 약 이름부터 범상치 않죠? 동의보감에서는 마를 상약으로 분류했습니다. 상약이 뭐냐고요? 독성이 없어서 오래 먹어도 안전하고 몸을 보하는 최고 등급의 약재입니다. 마는 특히 신장을 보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신장은 단순히 콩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생식 기능, 성장 발육, 노화와 관련된 모든 기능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마를 먹으면 정력이 좋아진다, 노화가 늦춰진다는 말이 전해 내려오는 겁니다. 이게 미신이 아닙니다. 실제로 마에는 디오스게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고 생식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마는 뮤신이라는 끈적끈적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뮤신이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가 잘 되면 영양소 흡수가 좋아지고 이게 결국 신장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마는 체내 녹말 성분이 제대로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장이 약하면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되는데 마가 이를 개선해주는 거죠. 마의 또 다른 장점은 피로 회복입니다. 만성 피로는 신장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신허하면 피로하다고 했거든요. 마를 먹으면 기력이 회복되고 활력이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마차입니다. 마를 얇게 썰어서 말린 다음 물에 끓여 마시면 됩니다. 구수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 생마를 갈아서 마즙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마즙 한 잔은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단, 생마는 찬 성질이 있으니 소화가 약한 분들은 살짝 데쳐서 드세요. 마죽도 추천합니다. 쌀죽을 끓일 때 마를 갈아서 함께 넣으면 영양 만점 건강죽이 됩니다.
요리할 때는 마를 깎을 때 가려우니 비닐 장갑을 끼고 하세요. 그리고 갈변이 빠르니 식초물에 담가두면 색깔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루 50에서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가지 주의사항. 마는 생으로 먹으면 독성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겨 드세요. 산에서 나는 보약마, 신장을 위해 꼭 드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율무입니다. 율무는 보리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효능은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신장질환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율무를 장기에 스며든 습기를 빼내준다고 했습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습기는 몸속의 노폐물이나 불필요한 수분을 의미합니다. 이 습기가 쌓이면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율무는 이 습기를 빼내는 데 최고입니다. 이뇨 작용이 뛰어나면서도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율무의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율무에는 코익세돌리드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신장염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율무는 부종을 빼는데 탁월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이 붓는데 율무를 꾸준히 먹으면 이런 증상이 개선됩니다. 율무의 또 다른 장점은 피부 미용입니다. 신장이 건강하면 피부도 맑아집니다. 옛날 여인네들이 율무를 먹고 피부를 가꿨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율무차가 가장 간단합니다. 볶은 율무를 물에 끓여 마시면 구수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 보리차 대신 율무차를 상시로 드시면 좋습니다. 율무밥도 훌륭합니다. 쌀과 율무를 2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세요. 식감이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율무죽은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특히 몸이 약하거나 회복기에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율무는 하루 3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주의사항. 율무는 찬 성질이 있어서 임산부나 체질이 찬 분들은 과하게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습기를 빼고 신장을 튼튼하게 율무로 건강을 지키세요. 자, 여기까지 신장 건강에 좋은 한국 음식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음식도 주의사항을 모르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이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만성신부전 환자분들은 칼륨과 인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중에 콩류나 팥은 칼륨이 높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건강한 분들도 과유불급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안 좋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그리고 신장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첫째, 나트륨 섭취를 줄이세요. 하루 2000mg 이하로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국, 김치, 가공식품을 조심하세요. 한국 음식은 맛있지만 짜잖아요. 국물을 적게 드시고 김치는 싱겁게 담그세요. 둘째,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면 신장이 노폐물을 잘 걸러낼 수 있습니다. 단, 신장병이 있는 분들은 수분 제한이 필요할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세요. 셋째, 규칙적인 운동을 하세요. 운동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비만은 신장 건강의 적입니다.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금연하세요. 담배는 신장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하루에 담배 한 갑을 피우면 신장 기능이 정상인보다 30% 빨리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해서 신장 기능을 확인하세요. 크레아티닌 수치, 사구체 여과율 같은 지표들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신장 질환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기억하시죠? 검은콩, 팥, 옥수수수염, 마, 율무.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흔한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그 효능은 결코 흔하지 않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현대의학이 발달했지만 신장 질환은 여전히 치료가 어렵습니다. 한번 망가진 신장은 되돌리기 힘듭니다. 그래서 예방이 최선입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검은 콩밥, 한 달에 한 번 팥죽, 매일 옥수수수염차 한 잔. 이런 작은 습관들이 10년 후 여러분의 신장을 지켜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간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